자, 이번에 보여드릴 build는 인구수 21에 3게이트를 지어서 원질 오드라 타이밍에 강하게 러쉬를 가서 게임을 끝내는 3게이트 dragoon 올인 build입니다. 이게 3게이트가 여러가지 있는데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 하나가 인구수 25에 3게이트를 올리는 약간 뒤를 보는 3게이트가 있고, 인구수 21이나 22에 올리는 완전 올인형 build가 있습니다. 여기서 인구수 21이랑 22가 뭐가 다르냐면은 21은 조금 빠르지만 probe가 22에 3게이트를 올리는 build보다 한 마리 또는 두 마리를 적게 생산하기 때문에 완전 초올인형이라는 거, 그거를 아시면 되겠고, 이 build는 일단 dark templar 배제입니다. 그리고 서치는 13 또는 뭐 아무때나 나가세요. 뭐 가스 짓고 나가셔도 되고, 게이트 짓고 나가면 가난하니까 이제 게이트 짓고 나가시는 거는 좀 비추하고요. 그리고 dark는 할 사람은 합니다. 정찰이 되든 말든 사업 dark를 하든 패dark를 하든 할 사람은 하기 때문에 뭐 그냥 dark 배제 깔끔하게 하시고 이 build 하겠다 작정하고 하세요. 그게 좋습니다. 뭐 이제 심시티가 되는 map은 뭐 probe를 털면서 심시티에서 dark를 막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른쪽에 build도 적혀 있죠. 12에 가스 올렸습니다. 자, 11가스를 하지 않는 이유는 어차피 가스를 빨리 올려도 가스를 안 팝니다. 이 build는 완전 미네랄을 땡겨서 올인 치는 build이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양의 가스만 먹으면 돼요. 자, 코어 지으시고 13코어, 그 다음에 probe 하나 더 찍힌 상태에서 14질 찍고 가스통에 넣으시면 돼요. 자, 그런데 14질 찍고 가스통에 넣으면은 상대가 가스가 부족한 build인 걸 눈치챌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거 없이 그냥 zealot 찍고, 아, 이거는 제가 그 build를 했네요. 14pylon zealot build를 했습니다. 14pylon zealot build. 이거는 뭐냐면은 더 미네랄을 빨리 땡기는 거예요. 14질은 늦게 나오지만 probe 한 마리가 살짝 빨리 나와요. 그래서 pylon이 뚫린 채로 이제 zealot 생산하는 거기 때문에 probe 한 마리가 살짝 빨리 나오고 zealot과 dragoon이 살짝 느리게 나오게 돼 있어요. 자, 그런 차이가 있고, 저는 이번에는 14pylon zealot을 했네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서치를 좀 늦게 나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인구수 21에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22까지 probe를 찍어요. 요 nexus에 불을 들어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probe를 생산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probe를 취소해버리면은 22에서 안 올라가겠죠. probe가 나가는 순간 취소를 하고 가스통에 있는 애들을 빼줍니다. 그리고 3게이트를 지어요. 자, 가스통에 안 뺐네요. 자, 가스통에 빼주셔야 미네랄을 더 많이 캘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3게이트를 짓고 원드라 추가. 23인구죠. 여기서 바로 pylon 추가.
그리고 이 3게이트가 완성될 때 가스가 150이 되도록 맞춰주시면 돼요. 그게 너무 어렵다. 그냥 3마리 다 캐거나 2마리로 캐다가 나중에 완성되면 하나 붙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dragoon이 나오려고 할 때 또 하나 예약해줘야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원질 2드라에서 3게이트가 완성되면서 3개의 게이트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돈을 다 썼죠? 여기서 바로 또 pylon 추가해 주셔야 돼요. 자, 빠르게 100원 되자마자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pylon이 막히게 돼 있습니다. 제가 아마 dragoon 컨트롤 하느라 이거를 못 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대참사입니다. 올인인데 pylon이 막혔어요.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자, 이거 마지막 pylon입니다. 여기서 더 뚫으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핵심 타이밍인데 원질 오드라 타이밍이 아주 중요합니다. 최대한 빨리 상대한테 가는 게 중요해요. 지금 probe 한 마리가 러쉬하기 전부터, 자, 이거는 원질 오드라가 같이 가면 안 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 이유로 급습을 하려면은 상대가 모르게 가야 돼서 이렇게 probe로 시야를 뚫어 놓고 얘가 간 길을 먼저 가 있으면 좋아요. 상대 probe는 밀어내면서 상대 병력을 만나면 도망을 가줘야겠죠. 원질 투드라 때는 내가 약하기 때문에 이 3드라가 합쳐져야 강한 건데 일단 probe로 길을 뚫으면서 상대 병력이 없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고 이까지 와줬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zealot이 이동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얘랑 같이 오면은 도착하는 게 느려요. 최대한 빨리 가야 됩니다. 반면에 막는 입장에서는 probe를 전진 배치해 놓으면은 얘네들이 빨리 못 오겠죠. 병력을 전진 배치한다던가 하면은. 자, 그리고 원질 오드라 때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요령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한꺼번에 드래그해서 어택땅을 찍는 것도 좋지만 처음에 한꺼번에 어택땅을 찍고 나서는 dragoon을 선택을 해주세요. 얘는 그냥 알아서 싸우게 놔두고, 그리고 이 5개의 dragoon으로 한 놈을 두 번 찝으면 사망합니다. 5마리가 두 번 때리면 사망이에요. 그리고 또 점사. 자, 한 마리가 죽었지만 죽은 이유, 처음에 zealot이 얘를 한번 때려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죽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점사를 해주시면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상대 빌드는 지금 3게이트 옵드라였는데 이 3게이트가 돌기 전에 공격 오는 거기 때문에 1게이트 병력으로 싸우는 거라서 막는 입장에서는 무조건 probe를 다 땡겨서 여기 입구를 막아줘야 됩니다. dragoon은 바로 도망가면서 언덕맵에서는 무조건 언덕 위에 싸워야 되고. 자, 이렇게 일단 첫 번째 리플레이 보여드렸고, 자, 두 번째 리플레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가 전부 다 3게이트 옵드라를 했어요. 아마 이제 좀 이제 뒤를 보는 느린 3게이트를 카운터 치는 건 이제 3게이트 옵드라죠. 그래서 그 build를 보고 이 build를 하는 것 같은데, 이 build는 3게이트 옵드라한테 좀 강력한 build입니다. 그러니까 probe가 빠르게 반응을 안 해주면은 이 build는 잡아먹히게 돼 있어요. 지금 이 상대는 5초 정도 늦게 시작했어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했을지. 자, 12가스 똑같이 올려주시고요. 자, 13 서치. 이번에 13 서치. 그리고 이번에도 pylon zealot build를 했습니다. pylon을 짓고 zealot을 찍는 pylon zealot build. 자, 상대의 위치를 알았고, 이렇게 probe를 돌리다가 한 3분 6초쯤에 빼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인구수 21에 3게이트를 하는데, 이번엔 상대가 제 본진에 난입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벌써부터 가스 조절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빨리빨리 지어주세요. 돈 될 때마다. 자, 그리고 dragoon 하나 찍으시고, 그 다음에 바로 pylon을 지어야겠죠. 그리고 이 3게이트가 완성이 됐을 때는 150이라는 가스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맞춰주세요. 맞추는 방법은 자, 제가 가스 조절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다른데, 지금처럼 아예 뭐 정찰이 안 왔다 그럴 때는 사거리업을 하면서 가스를 일단 한 마리 뺍니다. 자, 한 마리 뺐죠. 그리고 두 마리로 한 가스를 한 40까지만 캐시고 한 마리로 캐시면 돼요. 그리고 3게이트를 지으면서 하는 거예요. 3게이트를 지어주시고, 그 다음에 dragoon을 하나 찍고요. 그 다음에 pylon 짓고 두 개 넣으시면 돼요. 자, 이거는 하다 보면은 뭐 자연스럽게 이런 걸 외울 필요도 없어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똑같죠. 게이트웨이를 다 돌리고 지금 마지막 게이트에서 하나의 dragoon이 나오면은 그때 러쉬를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딱 가스가 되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 병력으로 오드라가 되면, 오드라는 이 dragoon이 나오면 오드라죠. 자, dragoon 한 마리가 알짱돼서 이제 쫓아내 주면서, Probe가 나가면 좀 무섭겠죠. 지금도 약간 제가 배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 dragoon이 전진 배치, 전부 다 전진 배치돼 있으면 좀 위험합니다. 근데 이제 바로 빼려고, 예. 이제 언덕에 지금 올라가 있죠. 자, 이쪽 길로 가셔야 돼요. Ascension은. 자, 만나면 바로 빼야 돼요. 상대 병력을 만나면 바로 빼야 됩니다. 왜냐면은 저는 dragoon을 한 마리 쉬고 게이트를 올렸기 때문에 절대 상대보다 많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상대가 one gate에서 계속 돌렸으면. 자, 만나서 싸울 수 있는 건 원질 4드라부터예요. 전 최대한 일단 병력을 전진시키려고 가까이 가고 있는 거고요. 약간 과감하게 한 거죠. 무지성으로. 자, 아까랑 똑같아요. Zealot 하나 밀어넣고 나머지 dragoon을 컨트롤 해주는 거예요. 얘를 어택 딱 해놓고 얘네들만 컨트롤 해주는데 이번에 엄청 손해 많이 봤어요. 그런데 기본 가진 병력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 병력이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밀 수가 있는 겁니다. 상대는 지금 아무리 5초 늦게 시작했다지만 그런 거랑 상관없이 dragoon이 엄청 멀었죠. 자, 랠리는 전부 이쪽에 찍은 상태입니다. 랠리 포인트는 무조건 공격 가면서 다 바꿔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빌드 체크. 자, 3게이트에서 이제 dragoon을 돌리면서 pylon을 하나 추가를 해주시고요. 이거는 마지막 pylon입니다. 여기서 추가로 pylon 안 지어요. 전투를 해서 dragoon이 죽으면서 뚫는 완전 올인 빌드입니다. 지금 dragoon을 3마리 더 찍을, 아, 2마리 더 찍을 수 있죠. 그러면은 이제 다 돌아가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계속 pylon이 아니고 이제 죽으면서 뚫으면서 게임을 하고 있죠. 자, 보시면은 이 pylon을 3드라 찍고 pylon 하나 올리는데 마지막 pylon입니다. 이 pylon은 마지막 pylon이고 전투로 dragoon이 죽으면서 뚫리도록 그냥 넘버링 생산하면서 랠리 다 바꿔놓으시고 그냥 계속 보내시면 돼요. 막히면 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추가 pylon 없이 계속 싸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pylon 지을 돈도 아끼는 거예요. 자, 이걸로 이제 3게이트 올인 dragoon build를 마치겠습니다.